하루 한 줌의 포도가 지친 몸을 다시 활력 있게 깨워줄 수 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고 구독하면 가족과 본인의 건강이 찾아옵니다. 포도는 작지만 영양이 꽉 들어찬 과일입니다. 껍질, 시속살 모두가 자연이 준 힘을 담고 있어 나이가 들면서 떨어지는 기력과 혈관 건강을 다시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보라빛 성분이 몸속 노폐물을 정리하고 세포의 활력을 채워줘 몸의 피로가 줄고 컨디션이 차츰 안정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포도는 혈관 건강에도 든든한 과일입니다. 나이가 들면 혈관이 쉽게 굳고 혈액 흐름이 답답해지는데 포도 속 성분이 혈관 벽을 부드럽게 하고 혈액 순환을 돕습니다. 덕분에 어지럼증이나 손발 저림 같은 증상 완화에도 도움이 되고 전신의 무거움이 한결 가볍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피로회복에도 즉효성이 있습니다. 포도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빠르게 흡수되어 지친 몸의 에너지를 채워주고 기운이 떨어질 때 간단히 먹기만 해도 몸이 다시 따뜻해지는 듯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입맛이 없는 시니어분들께도 부담 없이 먹기 좋은 과일입니다. 눈 건강 유지에도 좋습니다. 나이가 들며 시야가 흐려지거나 눈이 쉽게 피로해지는데 포도 속의 보라빛 성분이 눈의 긴장을 완화하고 눈동자의 부담을 덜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화면을 자주 보거나 눈이 건조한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장 건강에도 부드러운 도움을 줍니다. 포도의 수분과 식이섬유가 장을 촉촉하게 하고 배변을 자연스럽게 도와 변비가 잦은 분들에게 편안함을 줍니다. 과하게 자극적이지 않아 위의 부담도 적습니다. 무엇보다 포도는 스트레스를 가라앉히는 자연의 간식입니다. 달콤하고 향긋한 맛이 입안에 퍼지면 기분이 안정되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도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하루를 가볍게 만들어주는 작은 휴식 같은 존재입니다. 이렇게 포도는 혈관, 눈, 장, 피로회복까지 전신에 도움을 주는 과일입니다. 씹기 편하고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어 시니어분들께 특히 잘 맞습니다. 하루 한 줌의 포도만 꾸준히 챙겨도 몸이 전하는 신호가 달라짐을 느끼게 될 겁니다. 포도를 구매할 수 있는 제일 저렴한 할인 링크는 하단에 프로필 사진을 누르고 해당 화면에 링크를 들어가 14번을 찾아 구매하세요.